안녕하세요. 영어가 깊어지는 시간 숙성영어 양시래입니다. 네, 오늘은 이 문장을 한번 읽어볼 거예요. 화면을 멈추고 좀 천천히 들여다보셔도 되고요. <clears throat> 함께 같이 읽어보죠. We are unhappy married, and unmarried we are unhappy. We are unhappy when alone, and unhappy in society. We are like hedgehogs clustering together for warmth, uncomfortable when too closely packed, and yet miserable when kept apart. 이 글을 쓰 이거는 누구의 문장이냐면 음, Will Durant라는 사람이 쓴 책에서 나온 <clears throat> 문장인데요. 의미 잘 와닿으시나요? 이 사람이 쇼펜하우어 철학을 설명하면서 한 말인데 삶이 행복하지 않아요. 어떤 이 상황, 이 상황이 돼도 불행하고 저 상황이 돼도 불행하고 늘 그렇다는 겁니다. We are unhappy 하면 일단 한번 문장이 완성되죠. 우리는 불행하다, married. 이거는 이제 we에 걸리는 거죠. 상태죠. 근데 이제 이래도 married 한 상태에서 우리는 불행해요. 그러니까 결혼하면 불행하고 and unmarried we are unhappy. 그리고 결혼하지 않고 있어도 또 불행하다. 그러니까 결혼을 해도 불행, 결혼하지 않아도 불행이라는 말이에요. We are unhappy when alone. 혼자 있을 때도 우리는 불행하고, 그러니까 when 다음에 주어가 생략돼 있죠. 주어하고 또 비동사도 생략돼 있는데 when we are 이렇게 <clears throat> main cla- main clause죠. 자, 주 문장의 주어하고 주어가 같을 때만 생략이 돼요. 주어가 만약에 달라지면 가끔 이게 다른 게 주어인데 생략하시는 걸 보는데 절대 안 돼요. 주어가 같을 때 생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alone인 거죠. 우리가 alone 할 때 우리는 불행하고요. 그러니까 혼자 있으면 불행하고 and unhappy in society. 에, 다른 이들과 함께 있을 때 또 또 불행하다. 다른 이들과 함께 있어도 불행하고 혼자 있어도 불행하고. 자, society는 이제 사회라고 많이 번역을 하시는데 이게 참 우리나라 말에 또, 또 영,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또 번역하실 때. 특히 이제 한국에 한국어를 한국 사람이 영어로 문장을 쓰려고 할 때 한국어로 생각해서 사회라고 하면 될 것 같으니까 영어의 society를 쓰시는데 어, 이런 의미로 많이 씁니다. society가 이거는 여럿이 함께 있는 상황이에요. 함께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음, 뭐 이런 문장도 하고요. 이런 말 할 때 이제 관사가 없어요. 공동체, 뭐 이를테면 백 명의 집단, 이백 명의 집단, 우리 부족이라고 해보죠. 에, 그건 어떤 thing으로 생각하시기 쉬운데 이럴 때 영어에서는 그냥 함께 사는 질서 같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만약에 그룹 같은 단어를 쓰신다면 관사가 필요하죠. 그리고 이때 관사 the는 왜 붙냐? The. 어, 이거는 대표 단수인데 그냥 집단이라는 거예요. 어떤 집단 지칭하지 않아요. 어떤 집단을 딱 집어서 지칭하는 게 아니고 집단이 개인에게, 개인도 관사가 붙었죠. 예. 그럴 때 the를 써야 되고요. 만약에 society를 쓰신다면 옛날 사람들 영어 보면 이런 영어도 있긴 있어요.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에는 대부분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society는 어떤 thing을 지칭하는 게 아니라 상태나 모습, 함께 사는 질서를 지칭할 때가 많다. 그거를 생각해 주세요. 이런 말 하거든요. Even art becomes a commodity in capitalist society. 예, 심지어는 어, 예술도 상품화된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 관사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음, Korea is a capitalist society 이런 말 할 때는 관사를 쓰거든요. 한국은 어떤 사회냐? 이런 사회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의 집단처럼 생각을 해요. 한국은 이런 society야. 그런데 이런 문장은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even art becomes a commodity in, in a capitalist society. 그러면 뭐 프랑스를 생각하든 한국을 생각하든 일본을 생각하든 미국을 생각하든 어떤 사회를 생각하는 겁니다. 어떤 자본주의 사회가 보면 심지어 아트도 이런 어떤 일단 뭐 어느 어느 자본주의 사회가 좋든 좋습니다. 어느 자본주의 자본주의 사회가 보면 예술조차도 상품이 된다. 그리고 그걸 복수로 쓰는 거죠. 자본주의 사회들을 보면 말이야, 예술도 상품이 돼. 그런 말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관사 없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그러니까 제일 좋다라는 거는 좀 어폐가 있어요. 여러분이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사실은 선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관사가 없죠. 이거는 어떤 특정 뭐 어떤 자본주의 사회가 보면 그렇더라, 세계에 존재하는 이런저런 자본주의 사회에서들 그렇더라가 아니라 자본주의 질서입니다. 그냥 자본주의 질서에서는 그래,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자본주의적으로 조직돼서 살아가는 모습의 느낌이 있어요. 이거는 어떤, 어떤 한 사, 특정 사회가 아니라. 예. 이런 거 잘 봐두시고요. 예. 예. 계속하죠.
그래서 타인들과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혼자 있어도 alone, 불행하고 타인들과 함께 살아가도 불행하다. We are like hedgehogs. 근데 이제 어떤 hedgehogs냐면 두더지, 아니 두더지가 아니고 에, 저 보이죠? 네, 고슴도치예요. We are like hedgehogs clustering together for warmth. 그러니까 인간이 혼자 있길 싫어해요. 인간은 외로우면 굉장히 힘, 고통스러워하는 존재죠. 그래서 가족과 있어야 되고 친구랑 있어야 되고, 여러분 집에 혼자 있으면 힘, 이상하게 사람이 우울해지고 힘들어요. 그럼 친구라도 만나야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모여 사는데요. 자, 그걸 이제 비유적으로 나타낸 거죠. 예, 혼자 있으면 추우니까 따뜻하려고 이렇게 서로 모여 모이는 clustering together, 예, 바싹 몸을 붙이고 모이는 고슴도치 같습니다. 고슴도치 같다. Uncomfortable. 그래서 we are 해서 문장을 시작했죠. We are 해서 문장을 시작하고 이 주, 여기 이 문장에서 주어가 we니까 그 we를 받는 수식어구가 붙습니다. Uncomfortable when too closely packed. 자, 지나치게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면 부, 불편하고 우리 프라이버시 너무 누가 내 삶에 간섭하면 그것도 싫죠. 내 공간이 필요하죠. 혼자 있는 거는 못 견디면서 또 너무 너무 공동생활이 되면 힘들어요. We are like hedgehogs, uncomfortable when too closely packed, and yet miserable. 하지만 또 불행해요. 이것도 un, 어, unhappy죠. 또 불행합니다. When kept apart. When kept apart라고 말할 수 있는 건 when we are가 또 이제 숨어 있어서 그렇죠. 이 앞에 when도 마찬가지고요. 주어가 같아요. 주어가 같으니까 주어를 생략할 수 있는 겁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쭉 읽어보세요. 문장이 깔끔하고 예쁘지 않나요? We are unhappy married and unmarried we are unhappy. We are unhappy when alone and unhappy in society. We are like hedgehogs clustering together for warmth. Uncomfortable when, we, when too closely packed and yet miserable when kept apart. 자, 이런 게 왜 어떻게 왜 문장이 깔끔하게 작동하는지를 한번 보시려면 우리가 이런 문장을 흉내내서 쓰다 보면요, 혼란스럽고 뭐가 뭔지 모르게 막 뒤죽박죽 느껴지는데 왜 이게 명확하게 잘 이제 정리가 돼서 느껴지냐면 이 사람이 이걸 잘 사용해서 그래요. 한번 잘 보시면 we are unhappy 이거는 정확히 이제 비동사에 걸리는 보어가 나왔죠. We are unhappy, married 이거는 조건이 될 수도 있고 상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주어를 수식하는 이거는 그렇게 느껴져요. 영어권에서 특히 저기 ing를 분사를 쓸 때 ing를 써도 되는데 과거 분사를 쓰면 그게 굉장히 명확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과거 분사 여기서 이런 자리에서 굉장히 많이 선호돼요. Married 돼 있으면 unhappy 하고 and unmarried 이것도 뭐뭐 하면이라는 느낌이 확 들어요. Unmarried, we are unhappy. 그래도 또 우리는 불행하다. We are unhappy when alone. When이 when을 넣으면 명확해지죠. 그 다음에 과거 분사가 나오지 않고 이렇게. 그러니까 alone, we are unhappy alone 해도 되죠. 말이 됩니다, 사실. We are unhappy alone.
And unhappy in society. 그래도 돼요. 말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when을 넣었어요. We are like hedgehogs clustering together for warmth. Uncomfortable. 그런데 이런 데서는 이제 unmarried 같은 건 단독으로 나와서 괜찮을 것 같은데 we are 이게 앞에 보면 when이 없어도 되잖아요. We are 그러니까 we are uncomfortable, too closely packed, yet miserable, kept apart. 그것도 됩니다. 이게 예, 영어 문장이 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읽는 사람한테 좀 불친절해요. 왜냐면 약간 이게 분석을 해야 돼요. 읽는 사람이. 어, 어, 아. 이 부분에서는 단독 이렇게 문장을 쓰면 읽는 사람이 혼란스러우니 when을 넣어서 명확하게 해주죠. 그래서 물 흐르듯이 문장이 이어가, 이어져 가요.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 리듬감에 좀 떨어지는데 리, 읽었을 때 리듬감 고- 고려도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When을 넣은 건 음절수 때문에. We are like hedgehogs clustering together for warmth, uncomfortable when too closely packed, and yet miserable when kept apart. 예, 예, 읽어보면 when이 있는 게 리듬감은 좋네요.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고 리듬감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리듬감 외에도 에, 명확하게 해주는 역, 에, 의미가 있습니다. When이. 그러니까 이 앞에도 when은 사실 있어도 되는 거예요. We unhappy when married 예, 있어도 됩니다. 그런데 간결하게 시작했어요. 시작은. 예, 이렇게 해서 재밌는 문장을 오늘 한번 함께 읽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